네, 그 윤석열 표 고발 정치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지난 5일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후보를 비판하는 게시글을 올린 한 온라인 커뮤니티 이용자를 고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그러나 확인 결과 그 유저는 평범한 20대 여성이었습니다. 사실 확인조차 제대로 하지 않고 이 국민의 의견을 선동과 정치 공작으로 낙인 찍는 윤석열 후보 측의 우악스러움과 오만 방자함에 많은 국민께서 경악과 우려를 금치 못하고 계십니다. 윤석열 사단이 판치게 될 검찰 왕국과 그 속에서 자행될 국민 탄압의 처참한 미래를 보는 듯합니다. 이번 일로 윤석열 후보는 어떤 비판도 허락하지 않는 폭군 유망주라는 사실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. 그간 윤 후보는 자신, 측근, 가족들의 숱한 논란을 인정하기는커녕 단 한 번도 제대로 사과한 적이 없습니다. 대통령이 돼서는 어떻겠습니까? 윤석열 표 검찰 왕국은 이 비판을 용납하지 않고 반대파를 탄압하는 공포 정치를 보여줄 것이 분명합니다. 윤 후보가 가장 쿨한 정권으로 평가한 이명박 정권을 그대로 닮아가려는 것 같아 심히 우려스럽습니다.